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금 그 남동구 지역에 위치한 근로자 종합복지관에서 자격증반 교육과정이 운영되고 있는 거 관련해서 내용을 그냥 좀 전달을 해드리고자 영상 녹화를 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 기관에다가 직접 문의하셔야 돼요. 저한테 <laughs> 문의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네. 아무튼 일단 내용부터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뭐냐면은 여기 이제 그 지금 사이트가 인천광역시 남동 근로자 종합복지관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네, 그래서 남동구 지역에 아마 거주하시는 분 중에 특히 뭐 남동구 인천 논현동이라든지 또는 뭐 또 뭐 남촌동, 뭐 아니면 또 뭐 고잔동, 뭐 아니면 소래포구 쪽, 예, 하여튼 이런 지역 쪽에 지금 거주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업단지 지역에 위치한 복지관인데, 여기에 이게 아마 남동 인더스파크역이 제일 가까울 거예요. 이 복지관 위치가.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자격증반이라고 해가지고 뭐 바리스타 1급, 2급부터 해가지고 주간 뭐 그 다음에 뭐 주말 또 평일 야간 이렇게 다양하게 각 인원별로 지금 접수를 받고 있죠. 예, 벌써 뭐 인원이 뭐 초과된 것도 있고, 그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리고 떡제조 기능사 수업도 하고 있고요. 한식 디저트 뭐 이런 거 교육과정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일식 뭐 조리기능사나 뭐 복어조리기능사, 이런 것도 교육과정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나와 있죠. 그래서 진행되는 날짜가 대부분 23년 10월 달부터 이제 시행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날짜상으로 보면 23년 9월이거든요. 아직 접수를 받고 있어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타로 뭐 관련된 거, 포토샵 자격증, 예, 주말 수업으로 해서 지금 22명가량 지금 접수를 한 상태네요. 아직 27명까지가 맥시멈인데, 네, 이런 거 진행하고 있고, 컴퓨터활용능력2급 종목하고 ITQ엑셀 파워포인트 종목이 지금 교육과정이 개설이 돼 있어서 접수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인천 남동구 지역 근처에 거리상 뭐 좀 가까운 거리인데 한번 신청해서 들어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신다면 아직 여유 좌석이 남았으니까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수강 신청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이게 비용이 글쎄요, 이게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그 비용 자체는 응시료만 별도로 들어가는 거고, 기본 교육과정은 이거 무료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네, 뭐 공지사항 확인해 볼까요?
예. 전강좌 무료라고 되어 있네요. 예. 재료비는 본인 부담, 뭐 응시료라든지 그런 거는 별도 부담이고, 일단 강좌 자체는 무료 과정이라고 분명히 돼 있네요. 네. 그래서 모집 대상 및 자격 조건은 여기 만 18살 이상 근로자 및 일반 시민이면 누구든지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여기 이 센터의 연락처 여기 사무실에다가 문의하셔야 돼요. 영상 찍고 있는 저한테 문의하시면 안 돼. 예. <laughs> 이쪽에서 주관하는 거니까. 그래서 총 1년에 분기별로 이렇게 1분기, 2분기, 뭐 3분기, 4분기 이렇게 모집을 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참고하셔서 선착순으로 접수 받는 거니까, 예, 무료 교육인 만큼 좀 이런 제도도 운영이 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면은 아까 저기 다시 뒤로 가서 볼까요? 네, 교육 신청 페이지에서 봤을 때 지금 이게 이제 실기를 당연히 교육을 받는 거니까 이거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실질적으로 필기 준비를 이제 직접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별도의 학원을 알아보신다든지 뭔가 그런 방법을 동원하시거나 아니면 이 실기 수업을 하는 이쪽 센터 측에서 필기 준비 방법에 대한 어떤 뭐 방법이라든지 그런 노하우를 설명을 강사분이 해주겠죠. 네, 그렇게 해줄 것 같으니까 네, 좀 잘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뭐 약간 뭐 설명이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필기 준비만이라도 뭐 따로 좀 약간 비용을 들여서라도 수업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예, 뭐 제가 유료로 약간 수강료 좀 받아서 수업을 진행하고는 있으니까 별도로 문의 주셔도 되고, 하여튼 여러분들이 융통성 있게 잘 계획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거를 이제 녹화해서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실제로 이런 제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진짜 많아요. 알고 계신 분들은 이런 거를 어떻게 뭐 하나 건너 뭐 주변 사람한테 이렇게 주워 들어가지고 이렇게 뭐 신청하신 분이면 그나마 다행일 텐데, 전혀 모르고 이렇게 지금 현재 인천 남동구 지역 쪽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좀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습니다. 예, 무료 교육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예, 뭐 인원 단위는 어쨌든 단체식 수업인 게 이제 뭐 나는 단체식 수업의 체질이 맞습니다라고 하신다면 네, 한번 신청해 보시고, 아, 나는 개인 수업이 좋은데요, 이거는 좀 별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어쨌든 무료라는 거에서 일단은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판단하기 나름이겠죠, 개개인별로.
자, 그래서 이걸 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왜 그러냐면은, 제가 지금 그 근처 거주하는 데가 이 남동구 지역인데, 여기에서 이런 어떤 교육 서비스를 해주고 있으니까 이용하자 이거죠. 그래도 무료로 하는 거니까. 맞잖아요. 무료 교육 여러분들 각 지자체별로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이런 사이트에 교육 신청 받는 거를 온라인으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정보력을 갖추고 있어야 앞으로는 혜택도 누릴 수 있다. 뭐 제가 앞전에도 얘기했지만 강조했던 부분이 검색을 생활화하자, 우리 왜 그런 얘기 많이 제가 강조했었죠. 제 유튜브 채널 시청하시는 분들은 항상 귀에 딱지가 듣도록 많이 들으셨을 텐데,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좀 우리 알고 지내자 이거죠. 아시겠죠? 이 영상을 통해서라도 좀 내용을 접하신 분들은 좀 많이 많이 이런 데 이용 많이 하셔가지고 좀 좋은 교육 많이 받으셔가지고 자기 개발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자격증반이 꼭 아니더라도 여기 보면 취미반으로 뭐 되게 다양한 거 많이 해요. 예체능 관련된 것도 많이 하고, 여기 또 보시면 뭐 특강반은 없는데 취미반이나 자격증반은 지금 교육을 받고 있으니까 접수를 꼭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궁금한 사항은 아까 그 영상에 나와 있던 연락처 어딘가요? 교육 안내 해가지고 여기다가 문의하셔야 돼요. 예, 이 유튜브에 올린 저한테 문의하시면 안 돼. <laughs> 아시겠죠? 예. 자, <clears throat> 지금까지 남동구 지역 근로자 종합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무료 교육과정 올라와 있는 게시 사이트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한번 내용 둘러보시고 관심 있는 거 신청해 보세요.